오늘 금요일은 요한일서 오 장 구 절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증거가 큰 이유라는 제목으로 여섯 번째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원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 안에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가 상당히 예측 불허의 시대로 가고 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시대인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 되어지는 이런 일들에 마음을 쏟거나 관심을 갖게 되면 더욱더 우리의 삶의 길은 혼돈에 빠지고 길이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우리가 세상에서 길을 찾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세상을 파악하다 보면 오리무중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혜로운 우리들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신의 뜻대로 한치도 오차가 없이 이끌어 가시고 계시는 하나님께 관심을 두고 하나님의 그 선포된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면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헛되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또 허공에다가 말씀하지 않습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들에게, 택한 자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준비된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마지막 시대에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하게끔 이끌어 주시려고 주시는 말씀이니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들으시면 더욱 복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증거가 큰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크시다기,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증거가 큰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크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증거가 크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크다는 것을 아들도 친히 말했죠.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ἐγὼ καὶ ὁ πάτερ ἕν ἐσμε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나는, 그리고 ὁ πάτερ, 그 아버지는 ἕν, 하나, 한 존재, ἐσμεν, 이다, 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나는 예수님이 되겠죠. 여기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기 아버지는 말 그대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ἕν ἐσμεν 했을 때 ἕν은 숫자로 일입니다. 하나. 여기 이니라, 이니라는 이것은 복수예요. 이것은 복수입니다. 복수. 즉 우리는 이다 이겁니다. 우리는 이다. 무엇이냐? 하나. 그래서 여기 ἕν ἐσμεν 했을 때는 이 ἐσμεν 속에는 복수 개념으로 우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아버지와 아들이 계신 겁니다. 성령님도 계시죠. 그래서 이것은 복수이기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존재이지만 한 존재 안에 삼위일체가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 ἐσμεν이라는 단어는 엘로힘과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에 있는 이 엘로힘은 하나님의 복수형이죠. 엘로힘 하면 복수형이에요. 그래서 이 엘로힘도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통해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삼위일체가 이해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의 존재입니다. 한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얼마나 크냐? 하나님만큼 큰 겁니다. 하나님하고 똑같이 큰 것입니다. ἕν ἐσμεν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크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려면 그분 안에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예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이 크다는 것은 아버지와 동일한 분이라는 얘기죠. 아버지와 동일한 거예요. 아버지와.
아버지와 같다는 거예요. 한 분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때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과 동일하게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분 안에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분 안에서 믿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부 나를 믿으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전부 내 안에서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크신 분이기 때문에 크신 분을 우리가 믿으려면 그분 안에서 믿는 거예요. 이 그분은 누굽니까? 크신 아들이에요. 크신 아들. 이 아들 안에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원어를 읽어보면 너희들의 그 마음은 근심이 되지 말라. 수동태예요. 근심이 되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는 하나님 안에서 믿고 있다. 그리고 내 안에서 믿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의 그 마음은 근심이 되지 말지어다 하고서 수동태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두렵고 공포에 사로잡혔을 때에도 주께서는 근심되지 말라 하니까 그들은 근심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까지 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우리나라 성경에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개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했을 때에는 이런 믿음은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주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했을 때에는 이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이 말씀이 나를 완전히 품어서, 나를 완전히 이렇게 품어서 암탉이 새끼를 날개에 모으듯이 이렇게 모으는 믿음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여기 이 믿음을 보십시오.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여기서는 하나님의 보호, 보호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구체적으로. 자, 우리의 믿음은 아주 중요해요. 왜? 믿음대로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했을 때에 두렵고 근심에 쌓입니다. 내가 이방인에게 잡혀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피 흘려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나의 죽음은 대속의 죽음이고 나의 죽음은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죽음이다. 주님께서는 유월절 식사 시간에 자신이 유월절 양으로 희생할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상당히 두렵고 공포에 빠지는 일입니다. 그렇게 믿었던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 희생양으로 돌아가신다는 것을 가르친 거예요. 제자들 마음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을 때 얼마나 그랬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님의 보호가 구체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인가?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신다는가? 이 성경을 읽는 사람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그 주님의 말씀의 내용이 나에게 은혜가 되고 나를 지켜주는 든든한 믿음의 생명의 지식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구체적인 것이 안 나온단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보호가 나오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보호가 구체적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끝까지 믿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끝까지 부인하지 않고 핍박도 내가 견뎌야 되고 정말 모든 것을 내가 견뎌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엄청 위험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원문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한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원문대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πιστεύετε εἰς τὸν Θεόν καὶ εἰς ἐμέ πιστεύετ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πιστεύετε εἰς τὸν Θεόν καὶ εἰς ἐμέ πιστεύετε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따르면 너희는 믿고 있다. 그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내 안에서 너희는 믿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너희는 그 하나님 안에서 믿고 있다. 이 πιστεύετε는 이인칭 복수로서 그 너희들은 믿고 있다 이 얘기예요. 너희는 믿고 있다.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직설법. 너희는 믿고 있다. 너희들은 믿고 있다. 현재예요. 현재. 믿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계속. 그리고 εἰς τὸν Θεόν은 전치사 문구로 τὸν Θεόν은 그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 안에서 너희는 믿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서 εἰς ἐμέ, 내 안에서 너희는 믿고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도 믿고 있고 예수님 안에서도 믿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둘 다 안에서요. 둘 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ἐγὼ καὶ ὁ πάτερ ἕν ἐσμεν 이렇게 말했던 것이 아주 중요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나와 아버지는 한 존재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이런 가르침을 제자들은 생명처럼 여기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증거니까요. 그랬을 때 이런 것들을 깊이 깊이 간직했을 때 나중에 성령 충만함을 받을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이런 가르침들이 기억나고 생각나서 복음서를 쓰게 될 때에 이런 말씀들을 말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가르쳤던 말씀들을 깊이 새겼기 때문에, 마음에 새겼기 때문에 오순절 성령의 충만한 성령 침례가 이루어졌을 때에 제자들은 성령 충만해서 말씀들이 다 기억났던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쳤던 말씀들이. 그 말씀으로 제자들은 복음서를 쓰면서 복음을, 복음을 전하면서 모두가 순교하며 믿음을 지켰던 것입니다. 오늘 증거되는 이 말씀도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으로 잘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했을 때 그 말씀들이 다 기억나고 생각나고 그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을 보호하고 여러분들을 말씀의 능력으로 이끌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πιστεύετε εἰς τὸν Θεόν, 너희는 그 하나님 안에서 현재 믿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계속 믿고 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고 그냥 너희들 두려워, 두려워 말어. 지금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 그렇게 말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제자들에게 두려움과 위기가 찾아오고 앞으로 어떤 예측하지 못할 위기가 찾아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너 두려워 말고 열심히 믿어. 하나님을 더 간절히 믿어. 나를 더 간절히 믿어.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걱정하지 말라. 너의 마음은 근심이 되지 말라. 너희들은 하나님 안에서 믿고 있다. 너희들은 내 안에서 믿고 있다. 그러니까 근심되지 말라 하고서 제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믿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고 있는 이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안에서 믿는 것이 왜 중요하냐? 세 번째, 안에서 믿으면요, 믿음은 체험이 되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이 체험되느냐? 이것은 εἰς αὐτόν, 그분 안에서, 그분 안에서 믿는 믿음은, 그분 안에서 믿는 믿음은 체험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분 안에서 믿으면 그분이라는 존재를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내가 들어가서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분이 실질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충만하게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고 인정하고 그렇게 믿으면 그분이 나를 그분 안에 있음을 알려주는 겁니다. 생활 속에서 수많은 일들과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안에서 믿는 믿음, 그분 안에서 믿는 믿음은 반드시 체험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느냐? 체험되는 이유가 있어요. 체험으로 나타나는 이유. 그 이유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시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어디 계시나요? 우리와 함께 충만하게 계십니다. 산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산자의 하나님이신 충만하신 이 하나님 안에서 믿으면, 그분 안에서 믿으면 그분이 자신을 나타내 준다니까요. 자신이 살아계심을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그 나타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나타남을 통해서 그분 안에서 믿으면 나타남이 주어져요. 이 나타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아가는 거예요. 알게 됩니다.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분 안에서 믿게 되면, 그분 안에서 믿게 되면은 우리의 믿음은 체험이 되어 나타납니다. 그 나타나는 것은 우리 생활 속에서 나타남을 주세요. 그 나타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알게 되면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구약에서는 두 가지 말로 해요. 야다. 하나는 다트.
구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상태는 체험으로 아는 거예요. 체험. 체험으로 아는 거예요. 체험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구약에서는 야다라고 그러고 신약에서는 기노스코라고 하는 겁니다. 신약에서는 기노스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체험의 지식이죠. 체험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죠. 체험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이 체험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인데 이 다아트는 지식이란 말인데 무슨 지식이냐면 야다로 알게 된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했을 때 그 지식이란 말이 다아트란 말이에요. 이 다아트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귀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시편에 잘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하고 코이노니아를 깊이 하니까 여호와가 목자이심을 알았던 거예요. 아, 여호와는 선한 목자다. 어, 여호와는 나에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목자다. 이렇게 여호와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하신 목자다. 여호와는 우리에게 생명의 꼴을 주시는 좋으신 목자다라고 여호와에 대해서 좋으신 목자, 선한 목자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여호와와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여호와가 어떤 분인지 알아, 알아줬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것을 바로 다아트라고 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신 분이다. 그 선하심은 어떻게 알았어요? 코이노니아 하다 보니까 여호와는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는 것을 경험했거든. 그러니까 여호와와 코이노니아 하는 그 믿음의 사람이 아, 여호와는 좋으신 분이야. 여호와는 선하신 분이야. 여호와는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야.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야. 변함이 없으신 분이야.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은 다 다아트입니다. 다아트. 하나님을 경험해서 알게 된 지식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고 했을 때는 다아트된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 믿음의 지식이 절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알아가는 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알아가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체험하려면 하나님 안에서 믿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크신 분인 것을 믿고 그분 안에서 믿게 되면 그러한 다된 체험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체험해서 나타나는 지식들이 사도들은, 베드로는 신기한 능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저도 그리스도 안에서 믿다 보니까 내 주님과 하루 종일 기도하면서 대화하면서 나아가다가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죠. 전화가 온다거나 무슨 우편물이 온다거나 무슨 일이 생기거나 수많은 일들이 생기죠. 일상생활에. 주님이 나와 계속 코이노니아 하면서 그 흐름과 나타나는 일들과 일치가 되면서 내가 귀한 진리를 깨달아가면서 성경이 풀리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나는 야 신기하다 했을 때에 딱 떠오르는 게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일 장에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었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도 바로 그러한 다트된 지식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베드로도 신기한 능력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저도 주님이 안에서 이끌고 밖에서 이끌어 일치가 되니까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야 신기하다, 주님 신기하네요 하고서 신기하다는 말을 표현할 때 주님께서는 나의 생각에 베드로가 말했던 신기한 능력으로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었다라는 말씀이 떠오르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럴 때 나는 아하, 베드로가 신기한 능력이라고 말할 때에는 바로 그 신기한 능력은 이런 경우였구나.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이끌어 주시고 내 밖에서 이끌어 주셔서 안에서 이끄심과 밖에서 이끄시는 것이 서로 일치가 되므로 아하 그거구나 하고 신기하게 고백할 때에 이것을 베드로는 신기한 능력이라고 그랬던 것입니다. 우리 주원교회 성도 여러분도 안에서 믿으면 주님이 내 안의 생각을 이끌어 주시고 주변의 모든 되어진, 되어지는 일들을 그 이끄시는 생각을 따라서 나타나게 해주세요. 그럴 때 일치가 되면 신기한 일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신기한 걸로 끝나지 말고 이 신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진리 가운데로 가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해주시는 데 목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기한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그 사건과 그 상황을 잘 인식해서 그런 일들을 계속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주님과 코이노니아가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이끌어주시는 그 신기한 일치되는 일들이 어떻게 해서 일치가 됐느냐? 어떻게 해서 그 일치가 되어서 그 신기한 일이 발생했느냐? 그걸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고서 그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도록 주님하고 자꾸 코이노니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면 주님 앞에 깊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적인 계시록의 환난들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건 모르지만 기본적인 흐름은 환난으로 가고 있습니다. 부디 주님 안에 믿어서, 주님 안에서 믿어서 여러분의 생각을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도 주님이 붙잡아 주셔서 안으로 밖으로 온전히 보호받음으로 마지막 시대에 넉넉히 이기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은혜를 힘입고 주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각과 마음을 이끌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활에 모든 되어지는 일들을 이끌어 주셔서 생각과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서로 일치가 되어 신기한 능력으로 이끄시는 우리 주님의 능력을 사랑하는 성도들도 체험하고 경험하게 하시어 내게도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구나, 사도들과 같이 이끄시는구나 깨달아지고 확신을 얻어 더욱더 견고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